안녕하세요, 유유자덕입니다. 오늘은 유자랑 같이 또 천호동 자전거 거리에 놀러 갔습니다. 라이딩을 하러 간 건 아니고요. 닷아웃 매장이 확대 이전을 해가지고 구경하러 간 김에 남산기록 스티커랑 북악기록 스티커 그것도 거기다 좀 갖다 놨습니다. 감사하게도 기부 스티커기 때문에 수수료 없이 무료로 판매해 주시기로 해서 닷아웃에 입고시키고 왔습니다.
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 네, 어, 형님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아유, 어, 스티커 가져왔어. 여기 우리 자리래.
토요일날 잠깐 어디 가는 길에 들렸는데 크루분들이 이미 많이 와 계셔가지고 또 오랜만에 보고 인사도 하고 했습니다. 그리고 스티커도 자리를 또 마련해 주셔서 닷아웃 구경 가셔서 또 배송비 없으니까 닷아웃에서 구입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옷도 신상이 많이 들어왔으니까 한번 같이 한번 보실까요?
뭐 이거 중에 여기에서 나 이제 골라야 돼. 저거, 저것도 괜찮은데 저거는 지난 시즌 거고 이게 새로 나온 거야. 이거 어때? 에너지처럼. 이건 어때? 나 밝은색 하면 배 나와 보인단, 배 나온 게 보인단 말이야.
네, 이번 겨울 동안 또 살이 또 엄청 쪄가지고 아 정말 사실 저도 밝은색 예쁜 옷들 입고 싶거든요. 그런 거 입으면 정말 부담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맨날 네이비만 사는데
이게, 이게 비싼 거?
네, 이게 돈 생각 안 하고 왔는데.
아.
근데 뭘로 만들었길래?
이게 손이 많이 가는 거죠.
어쩐지 내가 처음에 딱 이거 골랐잖아. 내가 눈이 좀 높은 거야. 좀 무난하네.
오랜만에 섀도우도 와가지고 같이 옷을 좀 골랐는데 닷아웃 옷들이 좀 저 뒤에 포켓 부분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
어? 저 혜화동 엘린님 아니세요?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찍어도 되나요, 근데?
아, 네.
제가 선수 쳤습니다.
남산 스티커가 있습니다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엘린님 몇 분이에요?
저요? 북악산 여기 왜 더 없어요?
네, 또 매장 구경 오신 혜화동 엘린님 우연히 만나가지고 인사했는데 처음 봤거든요. 남산기록 스티커 또 구입을 해주셨습니다. 남산기록 스티커는 수익금의 오십일 퍼센트가 불우이웃에게 기부가 되는 스티커고요. 시즌이 종료되는 십일월에 겨울을 나기 어려운 소년, 소녀 가장에게 기부가 될 예정입니다. 또 이런 착한 라이딩에 함께 참여해주신 혜화동 엘린님도 감사드리고 닷아웃께도 감사드립니다.
아이고, 장사 잘 되는 감사합니다. 엘린님이 또 동참해주셨습니다.
네. 아, 네. 우리 감독님의 허세를 위해서 제가 구입을 했는데 감독님께서 육 분대를 주장하고 계십니다. 곧
<laughs> 앞에 매직으로 일자 이렇게 그으시면 돼요.
육 분. <laughs> 톡으로 한번 말해주세요.
<laughs>
조만간 남산 갑니다. 나 이거 붙인다 내가 이거.
육 분. 아유, 아유.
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
혜화동 엘린 티비 그 촬영 감독님이 육 분대를 주장하고 계신다는데 남산 두 번 가보신 걸로 알거든요. 하긴 뭐 그게 뭐 중요하겠습니까? 저도 남산 수도 없이 갔지만 올해 기록은 십 분대 밖으로 밀렸더라고요. 남산 기록 스티커를 사, 오, 육, 칠, 팔, 팔 분까지 만들었는데 팔 분까지만 만든 이유는 개수가 늘어나면 스티커 단가가 올라가거든요. 북악도 육 분부터 십사 분까지인데 두 개로 나눠서 하는 바람에 단가가 굉장히 올라갔습니다. 기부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비용을 최대한 줄여야 돼가지고, 어, 별다른 포장이 없습니다. 그냥 스티커가 택배 박스에 담겨서 가게 되거든요. 이거 받아보시면 어 이거 너무 떨렁 스티커만 왔네 아마 그러실 거예요. 이게 이렇게 허접한 만큼 또 많이 기부가 되겠구나 <laughs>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설명하는 중에 지금 유자가 닷아웃 헬멧을 쓰고 놀고 있는데 또 옷만큼 또 저 닷아웃 헬멧도 요번에 많이 나가더라고요. 꽤 예쁜 헬멧들이 많이 들어와서 액세서리도 닷아웃 제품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